자, 이어서 그들을 소개합니다. 각종 기록을 갈아치우는 기록 제조기 대한민국 대표 아이돌 엑소가 입장을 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아, 네. 자, 편하게 Red Carpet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가운데 서서 좀 모여있을까요? 저희가 좀 살짝 됐습니다. 자, 가운데 서서, 네. 네, 먼저 인사를 좀 해주시죠. 자, 편하게 붙어서, 네, 붙어서 정면입니다. 정면. 하나, 둘, 셋. 자, 오른쪽을 보면서 오른쪽입니다. 하나, 둘, 셋. 자, 왼쪽을 보면서 하나, 둘, 셋. 자, 오늘 2016 KBS 가요대축제 소감을 한 말씀 여쭤볼까요? 네.
일단 수호 형이 얘기할 거예요.
네, 가요대축제 저희 1년 만에 함께하고 있는데요. 또 오늘 많은 후배 가수들은 물론 정말 대선배님들까지 하는 정말 가요계 대축제가 아닌가 싶습니다. 오늘 저희 엑소도 최선을 다해서 가요대축제 무대를 꾸미고 함께 즐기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 마지막으로 우리 기자님 배경으로 셀카 한번 이벤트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좋아요. 네, 엑소 포즈 한번 취해주시고요. 하나, 둘, 셋. 아, 더 돌아야 돼, 더 돌아야 돼. 그래요. 네, 아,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자, 우리 엑소, 네, 고맙습니다. 네, 바로 이쪽으로, 네, 퇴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오늘도 멋진 무대 기대를 해보고, 네, 저 역시도.